사오 편 오사카로 여행하시는.
사람 존나 많네.
이거 근데 되게 괜찮다 생각.
오씨, 뭐야, 사람 개 많아.
여권 내려.
투어스 먹고 신나. 근데 잘생긴 진짜 잘생겼다.
아,
얼굴 보면 다 그니까. 갑자기 내 얼굴 싫어진다. 갑자기 내 얼굴 싫어진다.
난 이미 원래
음, 감사. 음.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
똥 싸고 나온 동안
또 <laughs> 싸고 나더니 사람이 하나도 없어.
사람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laughs> 분명히 비행기 안에 사람 개 많았는데.
아, 근데 어, 야, 어떻게 하나도 없지?
응.
아, 그렇게 오래 있지 않았는데?
팔일칠공이거든?
팔일칠공?
어, 씨디 팔일칠공?
에이.
음.
아니, 차이가 그 음식이거든? 근데 포차이 뭔지 모르겠어.
어. 포차이?
泡菜，
밥, 밥하고, 밥하고.
포차이.
파파고 파파고 돌려.
어.
파오, 파오차이.
对，就就是你们经常吃的那个泡菜，
그거
포차이.
你们经常吃饭的那个泡菜。
먹으라고?
포, 포차이.
포차이?
야, 사파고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
내 발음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 이거? 파오차이.
아저씨 웃는데?
포차이, 포차이.
차이가
포차이.
응.
뭐야?
사계만복이에요.
아, 진짜 나 투어스 진심 빤다.
나도.
나는, 아,
근데 일단 사계만복 예약부터 해주겠어, 언니. 고민하지 말고.
어, 나 지금, 어, 나 지금, 어,
어, 이거 언니가 한번 망설이는 순간 열 명이 더 들어올 수 있다고.
아, 어, 어.
어. 기내식 먹고 한번 화, 어, 화장실 한번 싹 갔다 왔더니 다시 배가 비어졌어.
야, 기내식 맛있더라.
나도 살짝 비워졌어. 좀 비웠는데 한 삼십 퍼센트 비웠거든?
어, 어. <laughs>
나도 그거 찍어놨거든.
우리, 우리 오늘 부지런하게 돌아다녀야 돼. 부, 먹고
부지런하게 먹어야 돼, 지금.
그러니까 먹는 거야.
돌아다니고 구경하고 플레이 하고 가야 돼.
어, 어, 어.
야, 플레이브 팝업 봤거든?
응? 응.
작더라.
음.
아, 작아?
응.
우와.
삼 인 요걸 찍으라는 건가? 에? 이거 뭐야?
와이.
삼백사십 팀!
삼백구십사 테이블이 있네?
어? 지랄. 아, 주말이잖아.
이거 저녁에 먹겠다. 됐네.
야, 근, 근데 이거,
점심에 딴 거 먹자. 그러니까 성 안 봐도 돼. 딴 데 가자.
나도 굳이 성 안 봐도 돼. 나 베이징덕만 먹으면 돼.
응, 응.
나,
아, 나 그거 막 꽃 양꼬치 양꼬치.
어.
응, 헌지.
아, 이거, 이거, 이 사계만복에서는 이, 이거 먹어야 돼. 이 오이무침 같이 생긴 이.
어, 맞아. 그 겁나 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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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저게 맛있다네.
개 맛있겠다. 뭐야 이거?
어. 몰라. 오.
근데 시킨 거 막 브러쉬 이런 거야. 메이크업 브러쉬 막 이런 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임?
안 되지.
그냥 주면 안 되나?
<laughs>
그냥 윤기 끝내고 막
내 카드 환불 안 되고. <laughs> 근데 어메니티가 어메니티가 아틀리에 코롱이야.
한 명 웃어줘야겠다, 야. 좋은 거야?
응. 한국 어 아틀리에 코롱 한국에선 철수한. <laughs> 사람 진짜 많다. 어.
와, 근데 향 진짜 좋다. 화덕 냄새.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아, 나. <laughs> 너무 극진한 대접인데?
그러니까. 아니, 너무 따뜻해.
핫팩에 손난로에 차에 어 차가워 <laughs> 식어서.
그니까 얘도 좀 치워달라고 근데 축축해 이제.
어. 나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
좋아. 응.
이런 대접 받는 거 너무 오랜만이야.
좋아.
맨날 빠순이 대접만 받아가지고.
음. 오, 메뉴가 엄청 많네.
그러니까 엄청 많아, 지금.
응.
위치 갔어.
콩싹무침은 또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아.
아, 아. 남은 뼈로 국을 해줄까, 튀겨줄까, 이게 있어.
튀기는 게 맛있어.
아, 프, 프라이, 프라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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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p no.
이거 말고. 아, 요다.
음, 아, 어, 어, 에.
이거 튀기는 거.
예.
<laughs> 谢谢. 그럼 두 개만 할까? 어, 코코, 어, 两个.
两个。
이거, 어.
还需要别的吗？
하오, 어, 어. 끝. 어, 오케이.
겨자 냄새 나는데? 응, 식초에 절인.
맛있겠다.
음, 밥 진짜 맛있다.
볶음밥 진짜 맛있어. 응.
야, 밥 또라이네. 개 맛있어.
오, 진짜 개 맛있어. 밥 진짜 개 맛있어. 음, 이거 콩싹무침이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기절하겠구만.
응.
너네도 하고 계셔?
응.
피한 거 아니야? 안 보이잖아.
나도 안 보여.
뭐 말하는 거야?
我把一同样使用幺二九电话，左下向上，左向右，左从右向左，
음.
手咱们去品尝一下。
아, 이건 아,
虾，
아, 음.
맞다. 이거 내가 시켰어.
那个夹一下，虾这包肉头，虾皮金黄酥脆，虾肉鲜甜 Q 弹，口味酸甜，你慢用。
아, 아, 谢谢.
<laughs>
뭔지 모르지만 일단 谢谢.
라임 뿌려 먹으라 소리 같아, 대충.
아니 어쩜 그렇게 이쁘게 까지?
그치?
아니 난 젓가락으로 쌀 수 있는데 모양이 예쁘게 안 만들어.
이제 베이징 먹어볼게요.
어때? 맛있어?
먹어볼게.
음.
많이 발라야 돼.
맛있어?
이거랑 양파랑
달라? 나는 껍질부터 먹었네.
이거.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연나 하우스 이거
음. 연나 하우치 뭐야?
어디야, 어디?
저기 노란.
아, 저기 화장실이야?
어.
집인 줄 알아.
어, 지, 진짜로 이제 볼, 볼짝, 볼, 볼기짝이 <laughs> 너무 볼기짝이 너무 아프거든?
괜찮아? 어. 어? 아,
근데 아까 아까 내 얼굴이 그랬어.
차가워서. 근데 <laughs> 도저, 도저히 닫을 수가
참을 수 없어.
아, 잠시만.
없어, 지금.
방금
누구야?
누구야, 방귀 낀 새끼.
나 아니야.
<laughs> 너지.
밖에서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내가
방귀 낀 새끼 누구야?
너지.
<laughs>
내가 껴놓고 내가 말을 하겠냐고.
야, 나 먼저 선빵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봐봐.
아, 이거 제이 살 거야, 있으면.
근데 없어.
씨발.
아, 여기 옆에 봐봐.
옆에 봐봐, 저기, 저기.
야, 야, 지금 바빠.
이거 일본 거야?
아니야, 일본 거는 왕자 같은 거 있어. 아, 내가 가방 사고 싶어하고 했던 게 이거긴 했는데.
어, 예쁘긴 하다. 괜찮다.
그치?
어.
아, 근데 이게 살짝 짜쳐.
그러니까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잠시만, 양정원 어딨어?
팔린 거 아니면? 아, 정원이 없는 거 아니야? 아, 정원이 여기서 인기 많나 봐.
정원이 중국파였어?
<laughs>
근데 엔하이픈 행사 이런 데를 많이 가야 이걸 쓸 텐데.
그치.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음.
날 당첨을 씨발 안 시키는데 내가 어떻게. 여기 애들 다 들어서 섹시해요.
음.
잘생겼어요.
음.
어, 안 써져. 아이.
<laughs> 사랑을 고백할래도 고백할 수가 없구만.
우리는 운명이 아닌 거야.
음.
다음 하나 더.
너무해. 이름도 그냥, 어?
아.
아, 음.
아, 응.
뭐나, 키티?
응. 마음이 어떻게 생겼지? 이쁘지 않아?
음. 그냥 마멜처럼 생겼어.
그냥 맘에.
<laughs>
슬프네.
제발 이거 라코 나와야 되는데.
오!
그니까.
오! 오!
넣었어? 헐, 대박.
우와!
바로 나왔어.
우와!
응.
그거다? 얼굴 바뀌는 거?
도대체 나는 오늘 무슨 마멜의 날이야?
마멜이야, 마멜.
자, 너도.
오!
어? 오, 오, 내가 갖고 싶던 거 나왔어.
오! 귀여워. 어.
어! 이거 뭐 나와야 돼? 이 새끼만 아니면 돼.
돼지만 아니면 돼?
다 상관없어, 나는. 이거 나오면 친구한테 팔아버리면 돼.
어, 오케이. 그런 말 하지 마.
아, 떼떼떼떼.
<laughs>
<laughs>
너 내가 그런 말 하지 말랬지? <laughs> 내가 그런 말 하지 말랬지, 그니까.
조용해졌어. 다음 거 하자, 다음 거. 스겸, 스겸.
<laughs>
과연.
아, 지금 걔 우울띠하거든요?
아, 그건 그래도, 음.
키티만 있으니까. 보석이 많네.
맞네!
토끼.
아, 아!
응,
아,
똑같은 거야?
응.
좋아. 나 이거 갖고 싶었어, 토끼.
귀여워.
음,
Fancy.
네. 아, 예뻐라.
음, 어우, 얘 귀엽다.
아, 귀여워.
으.
으.
응.
어, 예쁘다.
어,
어, 예뻐라. 여기가 일루미네이션.
눈 오니, 눈 오니까 나름 운치 있네.
프리티하네, 프리티해.
응.
존나 웃겨. 이게 뭐 하는 짓임?
유턴을.
이게 뭐예요?
<laughs> 어, 도로가 무법지야, 그냥.
<laughs> 아, 좀 웃기긴 한다.
어.
아저씨, 아저씨 힘내. 가보자고.
여기 다 끼려고 대기하고 있는 거잖아, 이 라인이.
응, 응.
<laughs> 여기도, 여기도.
맞아. 어떻게 이래? 그리고 후진을 엄청 해.
<laughs> 응.
우리나라는 이러면 후진을 안 하거든?
당연하지.
어머, 이 또라이 새끼 아니여.
어머머머, 깜짝아.
화를 안 내.
응. 왜냐면 본인도 내가 보기엔 한 오 분 있다 그럴 것 같아.
응, 응.
<laughs> 눈. 나, 나 낭만 있네. <laughs>
이거 우리 엄마 가방에 달려있어.
어.
그치? 사람이 많아서. 근데 여기 라부부는 안 판다.
그니까. 역시 그건 다 품절인 거지. 예, 감사합니다. 지. 예.
야.
<laughs> 원래 이렇게 얇은 빨대 주는 거야? 오. 그거 가져가서 쓰면 딱이겠다. 근데 빨대가 너무 감질맛 나게 올라온다.
장어다, 장어!
<laughs> 자,
장어! 아우, 진짜.
미쳤나봐.
아, 너무 웃겨.
<laughs> 미쳤나봐. 오빠, 오빠 잘 지내죠?
오빠. 오빠 행복하면 됐어요.
음.
이거?
이거, 응, 아까 거긴 없었어.
아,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으흠, 빨간 머리긴 한데.
미안해요. 아니, 캐릭터라서 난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해.
응,
난 오빠 얼굴이 좋은 거지.
이거?
응.
아, 팬티를 못 들어가?
오! <laughs> 중국 당면씨.
아, 팬티를 못
기타마 응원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 말투 따라하는 거예요?
아, 진짜 말투. <laughs>
분명 양꼬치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플레이브 팝업 끌려왔어요.
누군지를 몰라.
하민이.
아하. 어, 너 저기 나왔네.
밤비.
응. 우리 예준이야? <laughs> 우리가 너무 많은데, 너에게?
잠깐만.
음.
손 한 번만. 한 번.
아, 이거 주셨어. 그래서 풀패치.
그게 뭐야? 아, 여기 맞다 하지?
응.
咱们一次性点齐哈，我们十点就闭餐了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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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来，小姐姐，十点之前把餐点完。对对对对对对对，这意思哈。
응, 응, 응.
는 그런 게 있나 봐. 그래서 그 큐알을 보여주고 이거를 하래.
이건 뭐지?
그게 그거야.
이건 뭐?
이거 그 쯔란이랑 어.
쯔란이랑 그런 거.
아,
찾아봤지, 좀.
안 떼줘요.
<laughs> 시작할 또 시작이야.
샤갈, 샤갈.
그냥 나 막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건 다 시켰어. 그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다 시켰어 내가.
언니 처음 와보는 거야?
응.
여긴 다 한국이야.
새우랑 식빵도 유명한 식빵도 시켜봤고
그거는 그 여기 따로 나온
옥수수랑 부추구이랑 팽이버섯구이랑 볶음밥이랑 <laughs> 배터리가 없으니까 샤오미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양 겁나 많노. 야, 안 되겠다 이거 더 맵. 안 돼. 여러분 저 됐어요. 됐어요. 저 됐어요.
<laughs> 진짜
진짜 킹 받아요.
어, 냉면 맞을 것 같아. 음.
보면 있을까?
편한데?
안 무거워요. 어, 괜찮아?
생각보다 그렇게는 안 무거워.
이거 쓰레기통인가? 저 혹시 먹어도 돼요? 드세요. 저도 먹을게요.
음.
드세요. 드세요. 뭐야? 사람이 진짜 안 오긴 하나 봐.
어!
맛있지? 네.
너무 맛있어.
여기 밥이 진짜 맛있어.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임? 밥이 존나 나와요.
잘 먹겠습니다.
네, 이대로 이대로.
나의 양꼬치 첫 도전이야.
어? 맛있을 거야. 아, 맞네?
근데 뭐가 쯔란이고 뭐가 뭐야?
아니, 빨간 게 쯔란이야. 마라 냄새 나는 게.
이거는 괜찮아?
그거는 안 먹어, 잠깐만. 이거 치즈걸? 아닌가?
음,
야, 어때요?
음, 맛있어.
마지막으로 내가 이거 시켜. 맛있어?
음,
모르겠어. 이제. 우리는 공기.
음, 팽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음,
화이팅. 어때요? 무슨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비누 맛이 나요.
엄마 화장품 아이크림 맛이 나요.
근데 막 그건 못 먹을 것 같진 않아요. 아,
설화수 맛이 나요.
아, 또 맞아, 맞아.
어.
괜찮은데요? 괜찮아? 근데 그게 많이 먹, 하나 먹어서 그럴 거예요.
오.
근데 더 먹고 싶진 않아요.
아, 배부르다. 라고 하고 봤더니 다 먹었네? <laughs>
열한 한국인 사장님
아빠, 얼른 가요. 밥을 너무 늦게까지 먹어도 안 된다는 것을. <laughs> 얼른 가야 해요. 슝.
슝. My heating bureau. 직원 언니한테 영업당해서 산 heating bureau.
그거 좋아요.
음. 에이티.
그리고 너의 것이 여기에 있어요. 제일 무거워요.
Oh my god, 너무 좋아요.
그리고 대만의
두쫑쿠.
두정크. 따라라란 은박지.
아, 어?
금박지. 금박 금박 금박.
<laughs> 너무 딱딱해요.
따라라란.
더 녹아야 할 것 같아요. 아, 팩을 그냥 일찍 떼야겠다.
아깝다. 난 내가 베이징까지 와서 두바이를 먹을 줄 몰랐어.
음, 아유. 음.
아니 이거 맛있다. 응.
음, 맛있어. 이건 두쫑쿠.
존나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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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그럼 여기 와서 두바이 쫀득쿠키 팔아야 돼.
음.
그래야 돈 벌어.
음.
진짜로.
얼마나 장사 잘 될지 눈물 난다, 눈물 나.
우리 속목 나갈 것 같은데?
음.
근데 나 솔직히 여기 와서 많이 안 샀어. 어? 아니 왜냐 가격을.
음.
<laughs> 언니.
근데 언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는 해. 언니는 나가서 안 샀을 뿐이지 <laughs> 저걸로 다 시켰잖아.
아니 근데 나는 바지를 시켰지.
음.
나도 화장품이야 언니.
둘이 똑같아. 음. 내가 카메라로 밖에 찍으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닦아주셨어.
닦아줬어?
<laughs> 워셔액까지 뿌려서.
아저씨 sweet해.
응.
개 깨끗한데 앞에 진짜?
<laughs>
<laughs> 먼지 한 톨 없어. 어? 다섯 개 드려야 돼. 나 지금 별 한 명도 안 줬는데.
어, 별 다섯 개.
어.
이게. 아니, 무슨 그거 같아. 유적지 같은데 만두집이야. <laughs>
존나 커요.
말발굽. 말발굽 샤시코인배는 뭐야? 진정한 샤오룽바오.
먹어야지.
<laughs> 노른자 흐르는 샌드위치.
샤오롱바오. 게요. 아 뭐야 향차이 또 안 했어요.
우와.
<laughs>
그게 뭐야? 아, 어, 고수 빼달라고.
향차이 안 했어요. 야?
아, 셰셰.
고수 안 빼달라 해서.
건져, 빨리.
맛있을 거예요. 오.
응.
맛있지? 근데 여기 왜 젓가락 안 해주신가?
그니까, 근데, 야, 그냥 먹어봐.
안 주는 거 근데 그냥 살짝 아, 별로 안 뜨거워.
응. 안 뜨거.
아, 근데 입에 한 입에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다 터졌어요.
응, 한 입에 넣어야 돼, 한 입에 넣어야 돼. 한 입에 넣어야 돼. 세상 존나 맛있어. Yeah. Oh my god.
음, 맛있지?
응.
아니 이건 뽀뽀해.
응.
배달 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요.
음.
존나 맛있겠다. 아, 근데 피가 진짜 쫀득쫀득하다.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어, 빨리 빨리 나도 빨리 빨리.
당근 안 먹어. 당근 안 먹어?
당연하지, 왜 먹어 그걸.
어, 나 벌써 입에 넣었는데.
<laughs>
젓가락질을 못해도 덕질 못.
어머, 이거 뭐야? 만 원 할만하다.
응. 새우가 커.
탱탱해.
응.
근데 피도 탱탱해.
그냥 콩콩해.
응. 정말. 아니, 샤오롱바오 진짜 맛있어.
응.
아까 이름 뭐였지? 진정한 샤오롱바오?
어.
어, 진짜 진정해.
진짜 진정해.
어, 진짜 진정한 샤오롱바오.
어. 이거 진짜 다 맛있어서 뭐가 일 등인지 모르겠어.
다 맛있어, 진짜.
다 맛있어.
어, 난 솔직히 처음에 여기 테이블이랑 그릇 끈적거리는 거 보고, 응, 아, 짜증나. 내가 잘못 골랐나 봐.
음.
이랬는데, 아, 인정. 응.
자갈 너무 맛있어. 아, 근데 너무 추워.
뼈가 시리다, 뼈가 시려.
아, 나 가방에 핫팩 꺼내야겠다. 어? 뭐가 또
<laughs> 근데 여기를 왜 이렇게 서 계시는 거야?
아, 애 놀고 있어서? 뭐가 있어? 애들. 아, 냄새.
그치, 냄새 장난 아니지.
이거 진짜 많이 좋아했어.
설탕 공예하는 거?
응. 이빨 다 깨져.
맞아. 어, 여기 약간 그런 거 하는 데인가 봐.
망호?
어. 여기는, 어, 쫀득쿠키! 쫀득쿠키, 쫀득쿠키. 아, 谢谢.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음!
그치? 망고 맛이 맛있다. 응, 난 망고 요거트.
Blueberry yogurt，还有 blueberry。
아, 블루베리?
This yes.
This one? 음.
뭔데?
블루베리 one. 응.
OK.
응. 중국 당면. 응.
십이월새가 밑에 있어요.
언니, 꽃이 만발한 신선한 나무 좀 해줄 수, 신성한 나무 좀 해줄 수 있어?
기현제품. 어? 아, 아, 물론 물론 신성한 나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어, 나 이거 좋아.
어때요?
나 이거 좋아.
우드 향인가요?
응.
아, 우드는 아닌데 살짝 뭐 섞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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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응.
이거 약간 그 탄내.
그, 소나무가 <laughs> 푸르름을 물들이다 좀.
어.
우리 방금 감귤 맡은 거야?
<laughs>
어, 시트러스 맡았어요.
어, 나 이거, 이거.
다 이거라고 하는데.
응. 응.
图案吗？看啥图案？桃子的桃，没有桃子的桃，没有啊。
그치? 아닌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나 보다.
이게 한 봉지에 두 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 그치?
어, 좋아요. 샀어요.
와, 감사합니다.
빠빠이. 갑시다.
아니, 냄새가 너무 좋아서 나도 모르게 들어가 버렸었어.
이거 유명하다 그랬어. 이 아이스크림.
아, 어, 너무 좋아.
대박.
<laughs>
맛있겠다.
맛은 있겠다.
아, 근데 위에 약간 견과류 같은 거 뿌려져 있네.
응.
아요? 제 성. 어, 이거 나다. 야, 이거 정원이랑 나랑. 량.
성원이랑 나랑?
정원이랑 나야.
성원이랑 나랑? 안 살 거예요.
아, 그래, 뭐 형식.
그녀는 지금 이따가 와우뷰티 가서 돈 쓸 생각에.
어. 아, 와우뷰티 말고 실적에 돈 써야 것 같아요.
<laughs>
어디요? 실적에 돈, 은원에 돈 쓰셔야 된다고.
예, 지금 내 돈 존나 써야 돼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돈 마려워요.
아, 그래서 안 지금 못 써.
아,
샤갈, 샤갈.
아, 맞네. 발이
나, 나 똥 저기 안 들어갔지, 언니? 영상이 안 들어가지?
어, 아, 아. 아니, 자를게, 그 정도는. <laughs> 지금은 들어갔는데.
<laughs> 편집 베이비.
<laughs>
얘는 이제
음, 어, 똥걸.
똥걸은 은혼 팝업 가고 언니는 플레이브 팝업에 갔어요.
언니 어딨어?
아씨, 안 살라 했는데. 어? 어, 백오 번.
어.
이건 내 거.
오.
오!
오.
是正的，这个颜色已经封很久了。
예쁘다. 난 이거 할, 이것도 예쁜 것 같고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어, 이거 진짜 예쁜데?
난 백육 번 할래.
아! <laughs>
然后他家纸朵有红的两件八五，红色这个色幺零六，嗯对。
어. 아, 네.
아, 너무 예쁜데, 이거?
중국 점원 언니들 너무 친절해요.
这个又没有了，嗯。
아, 매요. 아.
你要是这两个是新色，新色，啊，
아. 아, 음.
还有一个这个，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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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은데?
嗯，啊，这个，这个，呃，这个有，哪个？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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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이거, 이거. 어.
저 하나 있는 것 같아, 저거.
这个还你要红豆 我喜欢豆的。
아, 谢谢. 아, 아, 谢谢. 언니, 이거 한국에서 얼마인 줄 알아?
얼마야?
이만 팔천 원.
씨발, 존나 비싸. 미친 거 아니야?
어.
아, 여기서 하길 잘했다.
어.
리키哥哥，
리키 거거.
씨발, 리키 거고.
리키哥哥，
생리대장 사러 간 거 아니었어, 타오 오빠? 타오 맞아, 근데?
차 맞아? 호스타워야.
<laughs> 안 본지 너무 오래돼. <laughs> 나의 홀리랜드 핑크.
봐봐.
이거, 이거지, 언니.
아, 이거?
응. 빵.
케이크가 없어.
어? 어, 그러네. 왜 수건 케이크가 안 보여?
뭐 먹을 거야?
나 그냥 타이티.
저도요.
이거 어디? 사료 선택?
나, 너, 나, 넣지 않다.
나도 넣지 않다.
응, 응,
아, 정상빙.
응.